양산시 청년정책단 단장 문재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청년정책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도 적혀 있으니까 나중에 쉬는 시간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정책단은 양산시 일자리 경제과 소속으로 청년들이 직접 시정에 참여하는 시장 직속 정책참여기구입니다. 현재 중견기업 이상의 규모의 회사에서 에이아이 면접이 필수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채용 트렌드에 맞추어서 저희 정책단이 에이아이 면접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양산시 취업 준비 청년들을 위해서 국내 취업 컨설팅 분야의 일 인자이자 에이아이 면접 전문가인 테디쌤을 초빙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오늘의 특강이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이번에 모집 기간이 짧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원에 힘입어 이번 이벤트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도록 제도화해서 앞으로 꾸준히 실행될 수 있도록 에이아이 면접 전문 공간과 같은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책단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청년센터라는 곳에 처음 오신 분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입구에서 슬로건을 보셨습니까? 네, 소통과 공정, 다시 뛰는 양산입니다. 양산시 최초로 삼선 시장으로 당선되신 나동연 시장님의 슬로건입니다. 이번 특강에도 청년들과 소통하고 직접 격려해 주시고자 이 자리에 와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제구 대 시장으로 취임하신 나동연 양산시장님의 격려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직접 시장님을 소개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장 나동연입니다.